네, 안녕하세요. 저는 진주문고 총무실장 여석주라고 합니다. 사실 저희가 특별하게 엄청나게 크리에이티브한 그런 활동을 한다고 생각하진 않는데요. 사실 서점의 근원은 책을 파는 것이거든요. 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장사꾼이라는 건데, 다만 이제 어떻게 하면 책을 좀 더 잘 팔까 이런 것을 고민하다 보니까 2018년도에 저희가 크게 리모델링을 합니다. 그때 단순히 책만을 파는 공간에서 3층까지 서점을 확장하면서 2층에 여서재라는 공간이 생겼어요. 거기는 이제 복합 문화공간으로서의 역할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곳인데, 각종 뭐 북콘서트, 기획행사, 전시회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많은 진주 시민분들께서 알아봐 주시고, 이제 책과 사람을 연결하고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다 보니 그런 크리에이티브라는 <laughs> 명칭을 조금 받지 않았나, 이런 촬영도 그러지 않았나 저는 생각합니다. 여서재 한자가 나여거든요. 나의 서재란 뜻이고요. 저희 대표님의 성씨가 여씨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그냥 진주문고 대표의 개인 공간처럼 들릴 수도 있어요. 실제로 그렇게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근데 나의 서재란 말은 조금 다르게 생각하면 그 공간에 왔을 때 누구도 나잖아요. 누구도 나가 될 수 있으니까 당신의 서재라는 말도 저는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여서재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생기게 된 계기는 진주 시민분들의 수요가 계속 있어 왔습니다. 알다시피 지역 같은 경우는 서울이나 수도권에 비해서 문화적 인프라가 상대적으로 열악한 것이 현실이거든요. 근데 인프라가 열악하다고 해서 그런 수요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그런 문화 행사 같은 거에 대한 그런 갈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진주문고에서 이런 것도 하는구나. 여기는 책만을 파는 공간이 아니구나. 그런 것들을 이제 진주문고를 이용하시는 고객분들께 인식을 시키고요. 그분들이 여서재의 강연을 한 번이라도 들으면 꼭 다음에 한 번은 굳이 책을 사지 않으시더라도 서점을 방문해 주시더라고요. 공간을 살리는 일이라 생각하고 저는 이게 보이지 않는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농부가 이제 씨를 뿌려서 수확을 하는 것처럼 저희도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도 조금 부끄럽긴 한데 저도 엄청 책을 많이 읽진 않거든요. 책밥을 벌어먹고 살고 있긴 한데, 근데 한 번씩 그럴 때 있잖아요. 한 번씩이 아니라 꽤 자주 그러는데 침대에 누워가지고 스마트폰이나 뭐 휴대폰 이런 거 보다 보면 유튜브, 뭐 인스타 릴스, 뭐 틱톡 이런 거 그냥 보다 보면 시간이 녹아 있어요. 근데 그 시간 동안 내가 뭘 했냐, 저는 개인적으로는 딱히 막 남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좀 내가 경계할 필요성이 있겠다 싶어서 생각을 하다 보니 아, 책을 읽어야겠다. 짧고 자극적인 그런 컨텐츠들이 많은 시대에서 책만이 줄 수 있는 무언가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책을 한 권을 읽고 나면 어떤 책이든 확실히 머릿속에 남는 자기 것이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책을 꼭 지금 같은 시대에 오히려 더 읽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책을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는 <laughs> 방법은 없나요?
책을 저렴하게 사는 방법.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되죠. 기본적으로 책은 도서 정가제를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10% 할인폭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10% 이상으로 팔 수가 없어요. 법으로 정해져 있어서 아무리 어느 한국에 있는 어느 서점을 가도 최대 할인폭은 10%, 그리고 5% 적립이 다고요. 중고책을 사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책은 제가 많이 사봤는데 정가로 사는 게 제일 잘 읽혀요. <laughs> 돈 아까우니까. 네.
인스타 보니까 Humans of 진주문고라는 콘텐츠가 있던데 그 기획하게 된 배경 이런 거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제가 기획한 건 아니고 사실 저희 직원들 있는데 그 친구하고 같이 이제 기획하게 됐는데 사실 다양한 시도를 한번 해보고 있어요. 휴먼스 오브 진주문고에 출연하신 분들은 서점원도 있지만 손님들도 계시거든요. 어쨌든 우리들의 이야기라고 생각했습니다. 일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방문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도 궁금했고 담고 싶었고, 지금 이 크리에이티브로 촬영하는 것처럼 저희도 한번 너무 어떤 분들이 방문하시나, 그리고 그분들의 이야기는 어떨까, 진주문고를 이용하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 이런 것들이 너무 궁금했고 이것을 또 재미있게 풀어내면 좋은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기획하게 됐습니다.
그럼 진주문고를 5글자로 표현한다면?
이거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근데 살아남는다. 끝까지 살아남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서점을 이렇게 또 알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처음에 이제 섭외 제안이 들어왔을 때 뭘 제가 말할 수 있지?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진주 시민분들에게 되게 감사하더라고요. 38년 동안 할 수 있었던 게 시민 여러분들 덕분에 할 수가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촬영 기회도 들어오고, 그리고 이거를 조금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아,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어떤 일이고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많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감사합니다. 저 2층 여서재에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작가와의 만남, 북콘서트라고 하죠. 그런 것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많은 주제들을 다루고 있고요.
베스트셀러 작가분들도 오시고, 그리고 이제 진주 시민 여러분의 요청에 따라서 저희가 출판사나 작가하고 컨택을 해서 다양한 행사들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모든 진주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지역민들에게 열려 있으니 마음껏 문의 주시고요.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 크리에이터 있어요!
순서대로 계속 이쪽부터 되네요.
형부터 하실까요, 이번에?
사실 저는 이제 이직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거의 1년을 채운 회사들이 없었고, 그리고 하는 일도 되게 그때그때 달랐어요. 그래서 그때는 되게 문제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내가 그냥 하고 싶은 것만 해도 될까? 이제 뭐 이상하게 생각하는 게 아닐까? 그리고 주변에서도 막 이제 안 좋은 이야기들도 많이 듣고, 이제 그게 이제 제가 이제 다양한 경험들이 이제 쌓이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제 경험 디자인, 경험을 설계하는 뭐 이 디자인 자체보다도 뭐 이 서점도 이 공간에 대한 경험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중요해지는 시기가 온 거죠. 이제 그때 제가 이제 해왔던 일들이 다 지금 경험 디자인, 경험 설계, 약간 브랜드들 컨설팅 하는데 다 도움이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저는 그냥 뭐 매해, 매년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그냥 하면서 살았는데 어느 시점이 넘어가니까 경험 디자인이라는 이제 분야에서 약간 전문가처럼 되어 있는 상황이 된 거죠. 이제 그랬을 때 제가 그럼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게 뭐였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그냥 어떤 하나의 경험을 설계하고 맥락을 설계하고 이제 총체적으로 사고하고 약간 이런 것들을 좀 더 좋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든 거죠. 그랬을 때 저는 이제 우리가 하는 일을 직업으로 분류하는 게 되게 안타깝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너 꿈을 물어보면은 너 꿈이 뭐야? 그러면은 이제 제 꿈은 의사입니다. 뭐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의사가 된 다음에는 그럼 어떤 꿈을 꿔야 되지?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직업이 어떤 그런 명사나 뭐 단어 약간 이렇게 되기보다는 우리가 하는 일이 좀 행위가 되고 이제 동사가 되고 그냥 나는 경험을 설계하는 일, 뭐 아픈 사람을 뭐 치료하는 일, 뭐 행복이라는 감정을 전달하는 일, 약간 이런 식으로 되면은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무궁무진하게 넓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라는 생각을 가지고 저는 지금은 업의 시대다 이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같이 일하면, 그렇죠. 같이 일하면 편한 사람이라는 걸 방송 일을 한 10년 넘게 해보니까 그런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저는 그냥 내 능력껏 내가 잘하면 모든 게 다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던 사람이었어요. 어렸을 때는 내가 열심히만 하면 누군가는 알아주겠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이제 프리랜서 생활, 프리워커로 생활을 하다 보니까 내가 혼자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알아주지 않더라고요. 예, 나를 알리기도 해야 되고 내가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 물론 너무 허위와 과장이 심하면 안 되겠지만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추구하고 있고라는 걸 계속 알리고 있어야 뭔가 또 새로운 기회도 창출이 되고, 어쨌든 어떤 사람과 일을 하거나 관계를 맺을 때 내가 그 사람에게 무엇이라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다시 그 사람들이 나를 찾을 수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많은 시행착오를 겪은 끝에 처음에는 그냥 단발성인 행사에 가서 그냥 그때만 잘하면 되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거기에서 같이 준비하는 뭐 스태프들이나 기획하신 기획자나 아니면은 저기 멀리서 그냥 기계 마이크 운용하시는 엔지니어나 이런 분들한테도 어느 순간 가보니까 다 고생을 하고 있잖아요. 그 공간에서 그 사람들이 다 도움을 주고 있는데 내가 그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표시하고 찾아가서 너무 고생하셨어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이렇게 한마디의 인사만 하는 것도 굉장히 큰 영향을 주더라고요. 이제 조금 가까워지면 그런 분들이 가끔씩 그런 피드백을 주셨어요. 그렇게 행사하고 가는 아나운서 중에 자기 엔지니어까지 와서 인사하고 가는 사람은 잘 못 봤다. 라고 얘기하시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그러면 또 이 사람이 다음 어느 또 행사나 무슨 일을 할 때 김호수라는 사람이 있는데 일도 잘하고 성격도 좋다. 관계도 좋다. 성실히 잘한다. 라고 하면 아, 나에게 그게 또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나에게 또 찾아오는구나. 이런 것들을 좀 알게 됐어요, 저는.
저는 이제 회사 생활을 조금 하다가 이제 회사를 창업한 케이스인데요. 이제 회사 다닐 때 사실은 되게 간절하게 원하던 곳에 이제 취업을 하게 돼서 이제 인턴으로 시작을 했고 정직원이 이제 되고 너무 행복했어요. 이런 회사에 이제 사원증을 들고 커피를 마시면서 회사에 출근을 한다는 게 믿기지가 않고 너무 행복했는데 그게 딱 2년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2년이 넘고 한 3년 차 될 때 아, 너무 힘들다. 오늘은 꼭 퇴사를 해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이제 매일매일 출근을 했는데 이게 너무 바쁘니까 퇴사를 말할 시간조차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또 이제 2년이 지났어요. 그렇게 2년이 지나고 회사 생활이 한 4년 정도 됐을 때 제가 이제 누워서 TV를 딱 켰는데 이제 개그 콘서트가 나오는데 너무 재밌는 장면에서 눈물을 제가 뚝뚝 흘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월요병을 되게 심하게 앓고 있던 시기였던 거예요. 그래서 아, 이렇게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회사를 다녀야 될까? 이렇게 재밌는 걸 앞에 두고도 눈물이 나는 지금 나는데 이게 진짜 행복한 걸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제가 그때 되게 작은 거를 모으는 취미가 있었는데 양말이 너무 예쁜 양말 하나 산 거예요. 그래서 너무 슬픈 마음에 이 양말을 신고 내일 출근하면 너무 예쁘겠다라는 생각으로 막 이제 <laughs> 아, 너무 예쁘고 너무 기분이 좋다라는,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이 양말 하나로 어떻게 기분이 이렇게 금방 좋아질 수 있지? 라는 생각으로 양말을 매일매일 모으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출장 가서도 예쁜 양말을 사고 뭐 한국에서도 뭐 이제 예쁜 양말 브랜드를 서칭하고 했는데 없는 거예요. 양말 브랜드가. 그래서 이거 내가 한번 해보면 약간 승산이 좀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표를 냈어요. 사표를 내고 회사를 창업을 했죠. 회사를 창업을 했는데 다들 말렸어요. 왜냐면 너무 가고 싶었던 회사였고 제가 이랜드 계열의 이제 회사를 다녔었는데 좋은 회사였거든요. 되게 좋은 회사였고 다들 이제 부러워하는 회사였는데 거기를 퇴직할 때 이제 다들 너무 말렸죠. 특히 가족들이 아 이거 너 스펙에 이거 말도 안 되는 회사인데 이걸 진짜 양말 판다고 이거 돈 벌겠니? 라고 했는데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왜냐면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였으니까 일단 해보겠다. 안 되면 다시 회사로 돌아가겠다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지금 이 글을 쓰면서도 제가 다시 또 복귀를 해보니까 회사 다니는 게 좀 편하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생각을 조금 다시 하게 됐는데 그래도 지금 전보다는 일요일에 월요일이 다가오는 게 조금 무섭지 않게 된 것 같고 그래도 이렇게 지금도 뭔가 좋아하는 작은 것을 계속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싫어하는 게 있을 때 가장 좋아하는 것을 찾는 게 뭔가 우리의 일상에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저는 요즘에 되게 많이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지금 너무 힘든 고 지친 상태라면은 작고 귀엽고 좀 재밌는 것들을 조금 많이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저는 여전히 그래도 월요일이 싫고요. 그래도 여전히 양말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월요일을 싫어하고 양말을 좋아합니다. 라는 테마로 글을 쓰게 됐습니다.
낭독 먼저 하고 멘트 할까요? 아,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네.
1학년 김가빈입니다. 제목 짝사랑 레시피. 꽃잎 위에 네 이름 석자를 썼다. 바람이 쉿 불어 너의 이름이 흩어졌다. 사라졌다. 조금 멀리 서서 또다시 네 이름을 썼다. 그것조차 얼마 견디지 못하고 빼앗겼다. 그렇게 하기를 수십 번. 결국 너를 놓아주었다. 꽃잎은 또 얼마나 많은 이름들을 가지고 있을까?
저 완전 감탄했어요. 너무 좋은데요? 이 정도면 이 시집의 표제작 정도로 놔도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먼저 작가가 다 설명해주기 전에 이 시 듣고 뭔가 생각나는 거나 그런 게 있는 사람은 인기가 많으시네요.
그 시를 봤을 때 왜 제목을 짝사랑 레시피라고 지었는지 궁금해서.
그러면 이 시 배경을 알아야 되는데 이 책은 사실 제가 작년 이맘때쯤에 해운대 바닷가에서 그냥 바다를 보면서 썼던 시거든요. 근데 이 여름방학 때 선생님이랑 시 제작하는 걸 진행했잖아요. 그래서 한 6편 정도 쌤한테 드렸는데 다 거절받아서 그냥 포기하는 심정으로 메모장에 있는 시 아무거나 쌤한테 보냈는데 그게 오케이가 돼가지고, 네, 선생님이 보시기에도 그때 당시에는 꽃잎이 모래 위였고 바람이 파도였어요. 근데 학교랑 배경이 잘 안 맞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이렇게 같이 바꿨는데 제목도 원래 처음에는 바다가 하는 일이었거든요. 근데 꽃잎이 이렇게 바뀌니까 아무래도 짝사랑 레시피가 좀 더 상황에 맞는 것 같아서 짝사랑 레시피가 되었습니다.
이 시를 시집에서 읽었을 때도 너무 좋다고 생각해가지고 계속 반복해서 읽었었던 시거든요. 그래서 너무 짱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보면은 화자가 네 이름이 계속 흩어져서 사라지고 썼다가 다시 빼앗기는 과정을 겪고 있는데 뭐 따로 이런 심경이 적혀져 있지 않고 그냥 이제 너를 놓아주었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혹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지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근두근. 네. 두근두근.
결국 짝사랑은 거의 대부분 잘 안 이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잘해보려고 해도 포기해야 되는 그런 마음을 포기하는데 계속 나타나고 아른거리는, 하지만 결국 놓아주게 되는 그런 과정을 쓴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약간 버릇처럼 이렇게 작가랑 화자를 동일시하게 되는데, 그럼 네, 더 이상 물어보지 않겠습니다. 다음 질문. 네.
처음에 이 글을 읽고 이게 경험담인지 궁금했었는데 <laughs> 아까 그 배경을 듣고 나니까 바닷가에서 썼다고 해서 그때 어떤 무슨 특별한 일이 있었는지 좀 <laughs>
그때가 12월 31일이었어요. 네, 제가 부산에 언니가 살아서 해운대 앞에서 12월 30일, 31일, 그리고 1월 1일, 1월 2일까지 이렇게 머물렀는데, 바다 보면서 친구들한테 할 게 없어서 이렇게 이름 써서 막 보내주고 그랬거든요. 제가 사진 찍어가지고 바다는 또 얼마나 많은 이름들을 가지고 있을까라는 멘트로 올렸는데 친구가 되게 좋은 구절 같다라고 해서 이 시를 그냥 가게 앞에서 음식 기다리면서 썼어요. 근데 마음은 잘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나? <laughs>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이 시가 굉장히 인기가 많네요. 근데 이렇게 좋다고 말해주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이 시가 더 깊이가 생기는 것 같아요. 또 다른 식으로 읽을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는지 안 있었는지는 이렇게 비밀이라고 하면 되죠. 시는 다 비밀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들키고 싶지 않은 비밀. 그리고 사람들이 물어봐도 그때그때마다 거짓말로 설명해줘도 되고 그런 거니까 네, 비밀로 묻어두는 걸로 하면 좋겠습니다. 좋은 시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네.